오늘은 제가 에스비마루 오리지널 표면 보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보수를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재료가 필요한데요. 그 중에서도 한솔 대리점에서 직접 구입하셔야 되는 것부터 먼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가 저희 집 마루하고 패턴이 똑같은 이 시트입니다. 그리고 에스비마루 전용 접착제, 이 접착제를 도포할 수 있는 롤러, 그리고 나중에 평평하게 문질러 줄 수 있는 롤러, 이 네 가지는 한솔 대리점에서 직접 구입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나머지 뭐 이렇게 스틸 자라든지 테이프, 사포, 뭐 물티슈, 칼, 그다음에 헤나나 아니면 집에 있는 뭐 자 이런 것도 괜찮고요. 그리고 샤프나 연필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첫 번째로 v홈에 맞춰서 연필로 표시를 하겠습니다. 자, 테이핑 작업을 할 건데요. 자, 테이프로 붙여놔야 나중에 오염도 덜 되고 깔끔하게 되더라고요. 네, 이렇게 테이핑 작업이 마무리되었습니다. 네, 그 다음 칼로, 칼 너무 길게 하지 마시고 조금 짧게 하셔가지고 교체하고자 하는 시트의 v홈에 맞춰서 자로 양끝을 잘 맞추고 칼집을 넣겠습니다. 자, 이 칼로 여기 재단한 부분 모서리에 집어넣어서 테이프랑 밑에 붙어있는 시트랑 같이 떨어지거든요. 그렇게 잡아당겨서 자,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졌습니다. 자, 그 다음은 이 부분을 이 사포로 표면이 좀 평평하도록 밀어줄 거예요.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하도록 할게요. 네, 깔끔하게 먼지가 제거가 됐네요. 그 다음은 이 전용 접착제를 가지고 여기 위에다가 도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접착제는 한솔 대리점에서 구입하면 되는데요. 어, 제가 지난번 에이에스 받았을 때 기억을 더듬어서 쭉 따라서 해볼게요. 이 롤러를 가지고 접착제가 모든 면에 골고루 도포되도록 살살 문질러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번에는 헤라입니다. 어, 이 헤라가 뭐 없을 수도 있으니까 없으시면 자 같은 것도 괜찮아요. 자를 준비하셔가지고 이걸 가지고 테이핑한 부분 위로 한번 밀어줄 거예요. 그래야 더 깔끔해지니까.
네, 다음 단계는 이제 시트를 접착을 할 건데요. 지금 시공되어 있는 이 폭보다 일 센티미터가 더 넓거든요. 그걸 감안하셔 가지고 여기 위에다가 적당히 덮어지도록 올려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손으로 한번 눌러서 고정을 해 주시고 이 롤러를 가지고 전체적으로 잘 밀착이 되도록 밀어보도록 할게요. 자, 롤러를 힘을 줘서 꾹꾹, 그 다음 마루 폭 사이즈에 맞게 재단을 해보도록 할게요. 칼은 중간에 멈추지 않고 시작해서 끝까지 같은 힘으로 한 번에 쭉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칼질이 끝나면 자를 떼지 마시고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 끝부분에 엣지 부분을 들어 올려 가지고 기존에 붙여놨던 테이프랑 그 위에 붙어있던 시트 부분이랑 같이 이렇게 잘 떼어집니다. 이 롤러를 가지고 끝부분을 한번 잘 문질러 주도록 할게요. 자, 물티슈를 가지고 혹시 여기 v홈에 접착제가 끼어 있을 수가 있거든요. 그 접착제가 완전 굳어지기 전에 한번 이렇게 닦아주면, 그 다음 선을 그어놨는데요. 이 집에 있는 지우개로 지워주셔도 되고, 주부님들 욕실 청소할 때 많이 쓰시는 매직 블럭 있으시죠? 그 매직 블럭을 가지고 지워주셔도 깔끔하게 잘 지워집니다. 제가 십오 년 차 주부인데요. 저같이 평범한 주부들도 특별한 기술 없이 얼마든지 주부 혼자서도 하실 수 있으니까 찍힌 걸 그냥 그대로 보아 넘기지 말고 이번 참에 한번 꼭 도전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.